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 라인으로 이루어진 여러 표현 세 번째 시간 나누어 보겠습니다. 라인이 상당히 의미가 많거든요. 먼저 첫 번째 내용 보시죠. You toe the company line. Company라는 것은 회사죠. 그럼 회사의 선을 toe한다. Toe, 발가락이잖아요. 그러면 발가락을 회사 선에 댄다? 이게 뭐죠? 원래는 이제 육상에서 출발할 때 발가락을 출발선에 댄다 그런 내용이죠. 그런데 이것은 회사의 선, 회사의 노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회사가 갖는 어떤 기준 같은 거, 그런 것에 순응한다란 뜻이에요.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회사가 시키는 대로 잘 따라한다 라는 뜻이 되죠. Toe the company line. 그래서 비슷하게는 conform to the company standard. 회사의 기준에 순응, conform 하면 순응이죠. 뒤에 to까지 쓰이는데요. 회사의 표준에 따른다. 이러한 내용이 되겠죠. I try to look at the silver lining. The silver lining이 뭐죠? 이 silver lining은 그렇습니다. 하늘에 구름이 껴 있습니다. 그러다가 구름 뒤로 해가 이렇게 나오는데 해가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구름 주변이 햇빛으로 가득 차는 거죠. 그리고 물론 얼마 있다가는 해가 나오겠죠. 그러한 느낌인데 어떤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거기서 긍정적인 것을 바라보고 긍정적인 것을 기대한다. 이런 의미로 해서 요즘 코로나로 쉽지 않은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그래도 뭔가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좋은 일은 반드시 내게 찾아와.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노력하는 것. 그것이 바로 look at the silver lining 이 되겠습니다. He was on the front lines. 그는 front lines. 보통 라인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front lines를 쓰는데요. Front lines가 뭐죠? 전방에 서 있다? 적과 전방에 서 있다. 이상하다. 이것은 바로 예를 들어 frontline workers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코로나 시대에 보면 의사, 간호사 등 병원에서 일하시는 분들 있죠. 또는 꼭 병원까지는 아니더라도 검사하는 그러한 분들 전부 일선에 서 있습니다. 우리말에 일선에 서 있다 할 때 front lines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동사로는 그냥 비동사 써도 돼요. 그래서 he was on the front lines, the front lines 이렇게 표현합니다. Over the line isn't what it used to be. Over the line 하면 선을 넘어선다는 얘기죠. 우리말에 도를 넘답니다. 도를 넘는 것은 원래는 이제 being over the line 이런 식으로 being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거 없이 그냥 쓴 거죠. 그래서 선을 넘는다는 것은 what it used to be, 전에 그러곤 했던 것이 아니다. 즉 선을 넘는 것이 이제는 너무나 쉽다.
예를 들어서 제가 어린 시절에는 남녀가 길거리에서 키스한다 상상을 불허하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크게 뭐 지장은 없죠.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들긴 하지만요. 그래서 전에는 금도, 도를 넘어서기가 참 힘들었고 그걸 막았던 것이 이제는 쉽게 깨어진다. 그러한 느낌이 over the line이 되겠습니다. I have been standing in line 혹은 I have been waiting in line. 줄 서서 기다리고 있었다. 이러한 내용입니다. 물론 stand in line 하면 줄 서 있다죠. 그냥 wait in line 하면 줄 서서 기다리고 있다. 같은 말이죠. 나 수시간 동안 줄 서서 기다려왔다. 그런데 너 왜 끼어드냐? 뭐 등등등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할 수 있겠죠. Stand in line 또는 wait in line 확인해 주시고요. 우리가 줄 서 있다가 갑자기 화장실 가야 된다든가 여러 가지 상황으로 그 줄을 좀 벗어나야 됩니다. 그럴 때 친구에게 야, 내 자리 좀 찜해줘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럴 때 찜해줘라 라고 부탁해라 명령을 한번 해보죠. Ask your friend to hold your place in line. 선에서, 줄에서 너의 자리를 hold, 유지해라 라고 부탁해라. Ask 사람 to 동사 원형하면 누구에게 뭘 해달라 부탁하다라는 의미죠. 그러니까 친구에게 야, 내 자리 좀 맡아줘라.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갔다가 다시 오는 거죠. 그럴 때 hold your place in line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정말 여러 가지 표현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실생활에서 쓸 수 있는 표현이 막 등장하죠. 네, 잦은 반복으로 여러분의 것으로 완전히 이러한 문장들을 만들어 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라인을 이어가겠습니다. 라인은 계속 줄지어 이어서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 라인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